이별. Let's go. 마셔라 마셔도 끄떡 없어. 주, 주, 주당은 끄떡 없어. 마셔라 마셔도 눈동자 멀쩡. 주, 주, 주당은 멀쩡해. What's up?
네, 오늘 또 우리 백십칠만 유튜버 채널 주인 부재 중에 주인장 권기준 씨를 모셨습니다.
네. 네.
아,
이 편은 지금 기업인 편인데 여기는 지금 일 화, 일 화 게스트로 지금 최초로 모셨고, 제가 일 화 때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연탄공장 촬영 때 처음 뵙고 그때 이후로 같이 이렇게 뭐 기업인 편이나 이런 카테고리를 할 때 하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이제 어렵게 이렇게 섭외를 했습니다.
사업하는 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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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이제 에스오에스 받아가지고 같이 이제 공동 엠씨를 맡게 된 김지은이라고 하고요. 뭐 평소 이제 기업인들 얘기 듣는 거 좋아해가지고 흔쾌히 이렇게 같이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제 말하기가 좀
네.
이십일, 이십일 년 맞죠?
부끄러운데, 네, 이십일 년 맞아요. 이십일 년 미스코리아 서울 선 출신이고요.
아, 지는 아니네요.
어, 서울.
네, 지는
네. 지는 그래요?
서울서는 또 달라. 어, 서울 뭐 이렇게 진,
서울 좀 어려워요.
아,
서울이
끼기 어려워요.
그래요?
제일, 제일 치열하고 제일 빡세요.
어.
그리고 좀 나이가 좀 많았죠.
지는 누구였어요? 그때 지는 누구였어요?
솔로지옥 출연했던 이제 서은 씨라고, 최서은 씨.
아. 아, 아,
어.
네.
외모에서 밀려버린 건가? 네.
<laughs> 권 대표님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저는 이제 글로우업리즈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요. 유튜버로 시작했다가 유튜버를 키우는 회사가 됐다가 지금 뭐 제품도 만들고 있고, 뭐 커머스도 하고 있고, 강의도 하고 있고,
아,
음.
부동산도 하고 있고, 잡부예요, 잡부, 잡부.
이제 기업가죠, 뭐 기업가. 예.
개인적으로 너무 친해가지고,
의리로 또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네, 네, 나오라 그래가지고 마지못해 나왔습니다. 네, 네,
주당의 비결에서 운영하는
음.
네, 네,
이제 가게고, 저희 브랜드 이제 알릴 겸 한식 주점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저기 지금 첫 촬영을 지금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좋은데요, 컨셉이? 네,
잠깐만, 우리 주문을 좀 해야 되는데, 야, 여기 메뉴가 일단
네, 배고파요.
제, 뭐, 왜 제
광어에다 이거 김밥 싸먹는 게 진짜
네.
너무
오케이, 오케이,
맛있어요.
좋아요.
오케이.
중짜에다가
네. 조금씩 종류를 많이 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음, 그, 그러면 저기 뭐야, 좀 비싸요.
아, 근데 좀 비싸네요? 네.
좋은 원물을 푸짐하게 주고 사람들이 가격 대비 만족도가
아,
네.
아, 안 비싸다 느끼게 해주려고.
먹어보고 판단해볼게요.
네.
아, 드셔보시죠.
예.
냉정하게. 고갈비도 맛있는데, 고갈비도 그럼 일단 요렇게까지 시키고, 주문은 항상 티오더.
고갈비도 하나 하면 안 돼요? 네. 네. 와. 네.
네, 태블릿 메뉴판 일 등. 여기 주당의 비결 먼저 드시고, 너무 많지.
네. 그 저희 채널에서 어제 주당의 비결을 광고를 했거든요. 그 아, 댓글 한번 지금 봐보세요.
음.
저희는 댓글 작업 해본 적이 없잖아요.
어.
실제로 한번 봐보세요.
어.
뭐라고 댓글 달리는지.
근데 왜 체주, 채널 주인 부재 중이라는 게, 그니까.
그 핫도그티비였다가 핫도그티비가 너무 재민이 같잖아요, 이름이. 그래서 좀 나이대를 올리고자, 그리고 저희 여행 채널로 바꿨어요.
아,
예, 예능 채널 하다가.
어, 아, 맞아요. 뭐 그런 거.
네.
어, 이거 멤버십 전용 비하인드 영상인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닌가? 아.
그 한번 댓글 한번 봐보세요.
너무 안 보신 티 나는 거 아니에요?
핸, 핸드폰 없어요?
아, 있죠, 있죠.
다 한번 봐봐요.
어, 댓글이 이백구십 개나 있어.
네. 주당의 비결 효과에 관한 내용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일부러 안 준 건데 제가 숙취 엄청 심해서 속냄새 치고 주-, 구매해봤는데 진짜 음주전 한 알만 먹었는데 숙취 거의 없었어요.
어, 어,
개인차는 있겠지만 저만 그런가 싶어서 주변 친구들 줘봤는데 다들 그날 숙취 없다고 했어요.
어,
진짜 한 번만 사보세요.
어,
진짜 강추.
어, 근데 진짜 어디, 어디, 어디로
찐 댓글이다.
그래서 요즘엔 장난
들어가야 돼요?
너무 좋다.
아니에요.
너무 좋다.
어,
오기 전에 뭐, 뭐 하다 왔어?
저 촬영 하나 하고 미팅이 네 개 있었어요.
아, 오늘도?
네 개 하고 진짜
와,
바쁘시네.
한 시간 단위로 <laughs> 미팅하고
무슨 미팅을 그렇게 많이 해, 요즘?
그 유근영이라고 요즘 엄청 잘 나가는 유튜버가 있어요. 길거리 양아치들을 참교육하는 유튜버인데 오늘은 유튜버 만나고 회사, 회사 호드피.
아, 알아요.
리즈, 아, 여기 또
아, 어, 반, 반티네, 반티.
에, 반티.
옷에 또 리즈 티를 또 만들었어, 언제?
아, 이건 무슨 뜻이에요? 글로워, 이거는 회사 이름은 뭐, 뭔
회사 이름.
음, 리즈가 매력이라는 뜻이고 glow up이 약간 밝히다라는 뜻이라서.
뜻이에요? 어, 매력을
귀엽네.
네, 매력을 밝히다.
밝히다.
나도 하나 줘.
네. 정직원 되면 주는 거라서. 네, 아, 드릴게요.
아이.
아,
다음에 갖다 드릴게요. 아무튼 그 오늘 건축사님 만나고 유튜버 만나고 제대로 준비해 주셨네.
와.
인서트 한번 따야 돼요. 예. 열, 십이, 십이 회까지 찍었어요.
먹을라는데 인서트를 따야 되는데 와, 거의 프로 유튜버네 완전히.
오, 많이 찍으셨는데?
기동이 한 잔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래도 좀 마시다. 아으.
광어를 싸서, 광어에 김, 김밥을 싸서 먹으면 맛있어.
뭐, 뭐에 싸서 먹는 거예요? 아,
요거 살짝 넣어서 장.
음. 음.
맛있겠다.
어, 배고파. 맛있다. 와, 맛있다.
맛있지?
맛있다.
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너무 맛있어.
네.
강의 왜 하게 되신 거예요?
네.
아니, 뭐 보니까 거의 뭐 그 정도면 약간 영업비밀 수준이던데 뭐 약간 손해 아니에요?
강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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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도 벌고.
그 정도 영업비밀 정도면은?
아니, 아니. 근데 강의 비싸게 팔아가지고. 역대 강의 플랫폼에서 최단기간 최대 매출 일 등 찍었어요.
와, 앞에 그냥 무작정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다고.
네. 앞에, 아, 어제, 오늘 한 분, 어제 두 분 찾아와가지고 자기 수강 신청 하면 안 되냐고
어,
못했다고.
어, 금팔찌 두꺼운 거 차고.
끝났는데. 네. 솔직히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타고
어, 좀
어휴, 어휴.
오셔가지고 좀 무서웠어요.
무서웠겠네. 유튜브를 하고 싶다고 본인들이 강의를 배우고 싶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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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야, 유튜브에 니즈가 있는 분들이 진짜 많네요.
많. 왜냐하면 근데 그 본인을 이제 드러내면서 하는 거 말고도 뭐 에이아이로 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걸 다 이제 넣었다고 하시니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것 같아요.
아, 공부 열심히 했네.
아, 일주일
제대로 했네.
학급도 아니에요.
동안 옛날 감성들을 그리워하시는 분들이 꽤나 계시더라고요.
음. 네, 네.
어,
저도, 예.
저희의, 저희의 옛날 감성. 네.
그래서 저도,
연구를 많이 했네.
네, 진짜 엄청 많이 봤네.
지금 직원이 몇 명이지?
오십 명.
오십 명? 음. 정직원만?
네.
와, 어깨가 무겁겠네.
많다.
어깨 무거워요, 진짜. 올해 그래도 제가 영업이익 백억 한다고 막 했거든요?
음, 음.
했어요, 영업이익.
벌써?
네. 아, 지금까지 팔십억.
아, 시월, 시월.
대단하다.
와.
지금까지 팔십억 했고, 십일, 십이월 하면 백억 좀 넘을 것 같아요. 작년에 영업이익 삼십칠억 했고, 재작년에 영업이익 오억 했고
음. 그러니까 완전 그냥
맞아.
제이프로.
퀀텀 점프를 한 거지.
네.
계속 대박이다.
그게 커머스 하면서 더 이게 엄청 그렇게 된 거.
그치.
커머스하고, 그러니까 컨텐츠를 활용해서 팔 수 있는 건 다 팔아요.
음,
부동산도 팔고,
음,
음,
그러니까 그냥 다 팔아요. 근데 뭐 저는 이제 계속 크리, 좋은 크리에이터가 있으면 키울 생각이 있었으니까.
음.
근데 강의 사업도 너무 이제 돈이 잘 되고,
크리에이터를 모집하는 어떤 노하우가 있나?
이렇게 하는
그냥 한 사십, 사십 팀 있어, 사십 팀 있고.
모집을 하고 있잖아. 아, 소속
네,
사십 명이라고요?
크리에이터가 사십 명.
네, 네, 사십.
원래 네 명이었잖아.
오.
네, 원래 네 명이었고.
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네요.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주, 주 멤버가 다가 아니구나.
맞아요, 맞아요. 진짜 열심히 하고 회사를 어떻게든 활용하려고 그러면은 두 명, 세 명 붙어서 막 도와주기도 하고 같이 촬영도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열심히 안 하면 그냥 뭐 어쩔 수 없는.
어, 그 우리 최 대표 채널에 좀 뭐 하고 싶은 말 없어? 어떻게 방향성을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
대표 채널 한 잔 먹고 얘기할까요?
아, 떨리는데.
아우, 어, 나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잘 돼, 이게 진짜.
음.
제 상식적으로는 <laughs> 이해가 안 돼.
아, 왜 생각보다 너무, 왜 컨텐츠가 별로예요?
생각보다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근데 신동 씨의 팬도 꽤 있을 것 같은데?
처 아니 사실 이제 게스트들이
그치.
조금 셌죠.
초반부터 좀 새
그치, 그치,
맞아,
친구들이 많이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네.
나왔고 게스트 빨이 많이 크고,
네.
음,
그래서 사실 처음에 우리 권 대표가 반대했었어, 유튜브 하는 걸.
네. 하지 말라고.
왜요, 왜요?
돈도 많이 들고.
어,
들어가는 에너지나 리소스 대비 그게 크지 않을 거다.
음,
음.
그러니까 형 바쁜데
네.
음,
유튜브까지 하냐 이제 이랬, 이랬었는데,
음.
그렇구나.
사실 이제 이거는 뭐 자아 실현도 아니고 진짜 방송에서 많이 얘기했는데 그냥 브랜드를 위해서 하는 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
그죠? 어,
진짜
그래서 어떤 또 팁을 하나 더.
그래서 반성했어요. 약간 아, 내가 아는 게 다가 아니구나.
다가 아닌가.
아, 그치, 그치.
하고 싶은 건 해봐야 되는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옆에서 조언해도 사실 안 들어가지고 별로 의미가 없어요.
맞아. 맞아. 그때도 열심히 통화로 조언해줬는데 다음날 바로
네, 네.
결국,
시작했지.
네.
아,
<laughs>
형 근데 진짜 왜 이렇게 맛있어요?
너무
맛있지?
어, 저 방송이라고 뻥치는 게 아니고 진짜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어.
저 원래 광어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요?
어, 어, 그래?
진짜?
어, 진짜 맛있다.
그럼 진짜 맛있는 거.
아, 됐다. 우리 됐다.
너무 맛있어.
응, 진짜 맛있는데 근데? 아, 근데 촬영 준비를 열심히 하셨네.
아니, 인터뷰 하시는 분에 대한 예의죠.
형은 진짜 예의 없는 편이죠. 웬만하면 물러가죠.
나는 아예 없어.
<laughs>
여태까지 촬영하면서 한 번도 게스트 조사해본 적이 없어.
아,
백만 유튜버들끼리의 또 어떤 그런 교류하는 그런 모임 이런 게 있나?
음,
그거를 유튜브에서 주최를 많이 해요.
그러게.
많이 해?
어,
아,
저번 달에도 네, 교토, 교토 갔다 왔어요.
일본 갔다 오셨잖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음.
유튜브 올리셨잖아요.
아, 올렸구나. 아, 그래서 대한민국의 top tier 오십 명이랑 일본의 top tier 오십 명을 모아가지고 일본에다가 교류하는 장소를 그런 삼 박 사 일 동안 서밋을 한 거예요.
아, 어, 어. 아, 유튜버들끼리
유튜버들. 그런 거에서 마주칠 때가 많죠.
대단하?
탑 이십 안에 들지 않나?
돈 버는 건 top 일이죠, 사실.
아, 돈 버는 거 탑 일 위.
그 어디랑 비교해도 사실 저희가 제일 많이 벌긴 해요.
근데 월급쟁이시잖아요.
네, 저 완전 월급쟁이죠.
월급은 얼마 받아요?
아, 이거 좋다. 아, 이거 좋다.
<laughs> 와, 무례하네.
월급 이, 이억, 이억.
네.
월급 이억.
월급이요?
아니요, 전 진짜 생각보다 조금 받아서 깜짝 놀랄걸요?
와.
배당 받아본 적은 없고
음,
그러니까 배당도 안 받으.
월급 조금 받아요, 월급 저.
직원이 오십 명 정도 되면 이제 모르는 직원도 있겠네.
몰라요.
얼굴을. 그러니까.
그치, 모르지.
한 삼십 명은 몰라요, 저. 지랄만 한 번씩 하고.
아,
무서워하겠네, 그런 직원들 조금.
무서워하죠. 엄청 어려워하죠.
아이, 보통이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완전 무뚝뚝한
약간
음,
스타일.
씹테토남.
음.
아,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고.
저 십 대토남이에요.
아,
형.
아, 웃겨.
귀여움이 아니고 귀여움.
십, 십 대토남.
어, 귀, 아, 약,
이게 물살 많을 땐 진짜 귀여웠는데 좀 이제 빠지니까 또 일 때문에 우리 회사 일.
아,
드셔보세요.
네.
맛있겠다.
나름, 나름
아주 통실통실하네.
와, 대박이다.
발랐습니다. 어때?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지?
음.
근데 이게 또 유튜브 어떻게 보면 오래 하면서 진행을 오래 하면서 생긴 것도 있지 않아? 질문을 많이 하는 습관이?
아, 옛날에는 약간 그, 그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음.
족밥이라서 못 물어본 건데 지금은 좀 자신감 있게 물어보는 느낌?
아, 아니 뭐 홍대나 이제 홍대가 어디가 됐건 뭐 성수가 됐건 알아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우리 권 대표는 사진 찍자는 사람도
불편, 불편할 것 같은데, 좀?
아,
많고.
도망간다며요, 근데.
도망가요. 남자들이 알아보면.
아,
여자들이
<laughs>
아.
알아보면 찍어주고. 진짜.
이미지예요, 진짜예요? 그 여, 여자 약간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진짜, 진짜. 아, 여자 안 좋아하는 남자가 어딨어요, 형.
아니, 좀 유난히.
아니, 아니, 저 그 정도는 아니에요.
전문어로, 전문 용어로 여미새.
아니, 그,
네.
그 롤모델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그 옛날에 그 노인분, 노인이 비키니 입은 여자 이렇게 둘러싸인 거, 어, 그게 원하시는
네. 아, 플레이보이, 플레이보이. 어. 제 나중에 꿈이라고.
아, 기동
그거였다고.
근데 그건 모든 남자의 로망 아니에요.
뭐 곧 조만간 요트 사겠는데?
<laughs> 음,
일밖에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일에 지금 미쳐 있기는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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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보면은 맨날 전화하면 아 회사죠 회사죠. 일에
저 강남 나온 게
음,
몇 달 만이에요. 사무실에만 그냥 하루에 한 열다섯 시간 있어요. 사무실에서 놀 시간이 없는 게 진짜 바빠요, 진짜. 형은 대표님들이 주변에 많잖아요. 거의 다 대표죠.
그치.
거의 다.
음.
인상 깊은 대표 얘기를 좀 해주세요.
야나두라고 대표님이 이제 교육 사업을 오래 하셨고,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컨텐츠랑 이제 교육 플랫폼을 잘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래서 투자를 이제 많이 받으셨어.
네, 네.
한 백억 정도를.
네. 네.
삼 개월 만에 광고, 아, 다 썼다는 게 아니라 광고비에 그냥 다 몰빵 올인한 거야.
다 썼어요? 네.
어,
그때 이제 조정석, 야,
네, 네.
음, 너도 할 수 있어.
나, 뭐 너도 이거,
터졌네.
음,
그거 이제 조정석 씨 모델로 하고,
사활을 걸었구나.
네.
전국의 라디오, 뭐 티비, 지하철, 뭐 전광판을 그냥 백억을 삼 개월에 태운 거야.
음,
음.
근데 이게 완전 터졌지.
음.
그쵸.
그 승부를 제대로 띄운 나는 거기에 좀 내, 내
음.
어,
무의식에 좀 감명을 받았어.
음.
그래서 나도 좀 그랬다가 이제 큰일 날 뻔했지.
음, 아,
아, 큰일이 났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광고비를 너무 이제 무리하게 이제 막 쓴 건데
어떤 광고를 하셨죠?
엄청 큰 버짓으로 빵 하는 게 아니라
네.
응, 음,
좀 깔짝깔짝 내 딴에는 큰 거지. 이제 뭐 일, 일억, 이억씩 이렇게 한 건데 그 정도 가지고는 택도 없더라고. 그러니까 할 거면 확실하게 하고
음, 진짜 백억.
음, 제대로.
어, 아니면은 안 하는 게 나아.
그치, 그치.
근데 그것도 그분이 기획을 잘해서 그렇지 터진 걸로 백억 태워도 안 됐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
맞아.
그리고 본질이 좋았지.
네.
어쨌든 후킹은 돼도
음.
그치.
들어갔는데 뭐가 별로면은 그렇게 안 되지.
그렇지, 전환이 안 나오지.
그리고 타이밍도 좋았던 것 같아요.
타이밍도 좋았고
아마 조정석이 점점 이렇게 하고 있, 딱 이렇게.
타- 조정석 씨가 그때 너무 잘 될 때고, 그래서 난 그 형님이 제일 진짜 나한테 크게 감명 준 사람 중에 한 명.
음,
저희 회사 잘 됐잖아요, 올해.
음,
그래서 저희 팀장들한테 전부 다 연봉 두 배 받. 내년 딱 일월 일일 되는 순간 연봉 두 배 다 바꿔줘요.
어? 두 배?
예.
올려줬다고요?
예.
내년만이야. 앞으로 그 동결이야 계속.
아니 그렇게 하고 내후년에 만약에 또 잘 되면 거기서 두 배 또 올려주려고요.
떨어지면? 오?
큰일 나겠네.
예.
그럼 본인 월급도 두 배?
저는 안 올리는데.
<laughs>
<laughs> 예.
왜요? 같이 성과를 내신 건데.
그렇긴 한데 저는 뭐 제 돈이 사실 그렇게 중요한 상황은 아니에요.
어차피 다 자기 거라.
어차피 내 거니까.
아,
어차피 백 퍼센트 지분인데.
예.
예를 들어 유튜브를 이제 막 하고 싶어 하는데 너무 그 강의에서 뭐 얘기하는 거 말고 좀 현실적으로 어, 얘기를 한번 한마디만 딱 짧게 해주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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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튜브. 유튜브가 잘 되려면 그냥 일단 진짜 아, 다 필요 없고 제일 중요한 건 절실함인 것 같아요. 유튜브 저한테 하고 싶다고 찾아온 사람들한테 똑같은 질문 해요. 제 형한테 똑같은 질문 할게요. 형 유튜브 하고 있으니까.
어.
내일 형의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 다 죽어. 안 죽이려면 조회수가 백만 나와야 돼. 그럼 형 지금 이렇게 촬영할 거예요.
음.
그럼 오늘 이 attitude로 촬영할 거예요.
아니, 아니지 뭐. 바, 바로 뭐.
어떻게든 조회수가 백만 나오기 위한 옷이라도 벗을 거 아니에요.
뭐든 하지. 그지, 그지.
음,
그 정도가 절실함이다, 내가 생각하는. 진짜 나 이거 안 하면 죽는다 라는 생각으로 했고 여기까지 왔고.
지금은 어때?
지금 이제 아니야, 매일매일 죽을 것 같아.
그 정도는 아니겠지.
더 힘들어, 더 힘들어. 뭘 된다고 생각해.
이거는 그래도 좋은 임팩트 있었다.
응. 응.
하나 보고 싶은 게 있어.
응.
핸드폰 잠깐 열어주시겠어요?
응. 응.
주거래은행 통장 한번 까봅시다.
까는 거야, 또.
한번 까봅시다. 이거 진짜 한번 진짜 너무 궁금하다.
제가, 제가 봐보세요.
궁금하다.
국민 우리 하나 있어요.
그건 국민이네.
국민이에요?
음, 국민?
국민이지. 자, 시작.
제가 그냥 있는, 있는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이거 패턴만 보여드릴게요.
삼천,
삼천오십삼만 이천삼백팔십 원.
돌려줄 수 있나요?
음,
음. 계좌번호 나오게 해주세요. 혹시 후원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자, 됐, 됐고 일단 삼천만 원 있다.
네.
삼천만 원.
이번에 건물 사느라 다 털었다.
다 썼나 보다.
에이, 됐어. 재미없어. 한잔해.
에이,
저 진짜 검소하죠.
아이, 너 한 여기서 삼십억 나왔어야 임팩트 있는 건데.
저는 근데 개인 자산이 없잖아요.
검소한 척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미 이거 한번 깠어요, 최근에.
네. 네, 맞아.
그래서 별 흥미가 없었어, 지금.
아, 그래? 세팅 해놨네.
맞아. 아니야, 전 진짜 돈이 없어요. 진짜로 돈이 없어요.
회사 돈이다?
진짜로 다 회사 돈, 회사 돈.
본인, 근데 본인 회사잖아요.
이게 근데
그렇긴 하죠. 어, 내 지갑이 없어졌다.
어, 지갑?
어? 아, 있다.
여기 있네.
음,
제가 보여드려요?
지갑에 얼마 있어?
지갑에?
현금을 들고 다니시나?
이거 현금.
음, 보테가 베네타.
어, 뭐야, 우리 피디님 좀 한 이만 원 드려.
네, 이거 다. 아, 제가 또 함부로 드리면 안 되죠.
고생하시는데. 어?
아니,
왜, 왜?
기분이 나쁠 수도 있잖아요.
기분 안 나쁘지? 지금 한 얼굴 표정 좋아졌잖아.
저 너무 좋아요.
이만 원 얘기하면.
아, 그래?
아, 진짜 웃겨.
아, 안 준다, 안 준다.
명,
카드가 상당히
안
명함 드려요?
많으시네.
줘, 안 줘.
그러니까 안 좀, 구두쇠네.
아니 또 아, 아니 아니 구두쇠감은 아니고 나이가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거, 건물주.
서른입니다.
아,
아,
동생이야.
동생이시네.
챙겨줘. 이 건물주가 된 이유가 있다니까 보면은 다들.
그치. 티끌 모아 태산이지.
그래, 건물주들은 아이, 아유, 지, 지독해, 지독해.
건물주가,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받아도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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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맞아요.
어,
진짜 받아도 돼. 어, 형이 주는 거잖아, 형이, 형님이.
어,
장난이 아니라요?
편집 열심히 하세요.
아니야.
아유, 고맙습니다.
와,
어, 표정 막 바로 좋아지잖아.
아, 너무 너무 행복해요. 고맙습니다.
금융치료가
어, 진짜
아,
최고지.
짱이다.
택시비에 택시비.
아, 네.
아니, 지하철 타고 가고 아꼈어.
늦게, 늦게까지 또 촬영해 주시는데 또.
진짜. 음,
아니, 커머스를 하잖아.
네.
커머스 할 때 예를 들어 상품을 고르는 기준이나 뭐 이런 게 있어?
제품력 무조건.
제품력?
네.
인지도 상관없이?
인지도 아예 필요 없어요. 이거 인지도 있어서 한 게 아니잖아요, 솔직히.
음,
아, 그치. 아니, 이거를 처음에 하게 된 거는 솔직히 기동이가 어느 날 한 삼 년 전, 몇- 거의 삼 년 전에 전화가 갑자기 와서 저녁 한 일곱 시에
음, 음, 음. 네.
음. 아, 그래요?
형, 네가 그때 전화 왔어.
네.
어.
오,
주당의 비결 나 한번 팔아볼게요. 그래서 먼저 그랬어.
먼저?
그래서 딱 기억해요. 그래서 어? 그럼 나는 너무 좋지.
음.
어, 형 뭐 돈도 안 받고 뭐 그런 거 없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뭐 수수료만 그냥 뭐 이렇게 해주세요.
음, 음,
그래서 오케이, 무조건 좋지.
음.
그래서 바로 했는데 진짜 파급력이 엄청난 거야.
음.
음.
근데 제품 테스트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때 내가 어 지금 여기 회사 사옥 가보면은 샘플 그
엄청 많이 해요. 엄청 심하게 많이 해요. 네.
그러니까.
층 하나가 다 샘플인데
커머스 쪽.
맞아요.
어마어마해.
네, 맞아요. 근데 저희가 원래 솔직히 얼마나 꿀이에요.
곤란하겠다.
그냥 가만 앉아있으면 다 해주잖아요. 상세 페이지, 크리에이터 매칭해주지, 상세 페이지 만들 씨에스 우리가
그치.
예.
하지,
하지.
엄청 언급 많이 해줘.
송장만 네.
돈도 안 받지.
네.
그래서 커머스 하면서 얼마나 뛰었어요? 매출이? 그 안 할 때보다 그 막
아, 그게 뭐, 와, 열,
이십 배.
이십 배?
이십 배.
엄청난,
뭐가 제일 여- 이익 좋아요? 솔직히 뭐 여행 상품? 이런 게 더 많나?
여행 상품 진짜 이익 쉐시고 화장품은 제일 좋죠.
쉐시예요.
음,
아,
화장품 팩 뭐 이런 거는 진짜
화장품은 마진이 워낙,
맞아, 맞아.
네, 마진 좋고
그래서 화장품 피티를 많이 하.
화장품이 어려, 어려운 게 화장품은 마진도 좋지만 진입 장벽이 낮아서 그래서 화장품 다음은 근데 건기식 되게 조심하잖아.
건기식이죠 뭐.
맞아, 맞아.
잘 안 하죠. 네, 잘 안 해요.
이슈 생기기 쉬워서.
건기식이 맞아 좀 위험해.
맞아요. 거의 안 하려고 해요.
근데 언제 처음 아신 거예요?
우리 한 삼, 사 년 전에 이제
네.
뭐, 뭘로?
그냥 우연히 술자리에서 만나가지고.
옛날
아,
근데 그때는 별로 안 친했어요. 그냥 그러다가 저를 너무 많이 챙겨줘가지고.
음,
그래서 저 양반이 왜 그러지 했는데 그냥, 그냥 좋아서 챙겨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음 아무도 안 챙겨줘. 나도 유튜버 친구들도 꽤 있잖아. 근데 뭐 그렇게 막 엄청 가깝고 이런 사이는 기동이만큼은 그래도 많- 없거든.
음, 음.
나는 얘가 좀 그 츤데레 스타일인데 매력이 있었어 좀.
아, 맞아. 츤데레.
귀여워 귀여웠어 좀.
크리에이터? 아, 그때는 조금 동글동글.
<laughs> 음, 음.
동글동글해가지고 볼 이렇게 꼬집꼬집게 생긴 스타일이었어.
통통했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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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크리에이터끼리 친해지기가 쉽지 않다던데.
크리에이터들끼리 친해지기 쉽지 않죠. 왜냐면 크리에이터라는 직업이 막 활발해 보이는데 막상 보면 활발하지 않고 다 히키코모리예요.
음.
왜냐면 촬영하고 촬영은 한 시간 하면 삼 일 동안
진 빠지니까.
기빨려.
편집해야 되니까 이제 그럼 진짜 집에 짱 박혀서 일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아,
음.
진짜 힘들겠다, 근데. 그게 업이 되는 순간.
근데 그렇게 해서 잘 되면은 재밌어지는 거지.
계속 편집하고 이러면.
근데
그치. 잘 되기 쉽지가 않으니까.
그 과정까지 가는 거에서는 진이 빠지고 포기하게 되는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
맞아요, 맞아요. 너무 많죠? 다, 다, 다 쉽지 않아요.
그냥 진짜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되지 않나?
그러니까. 근데 그게 이제 조회수로 이제 돈 벌기가 한계가 있으니까 많이 상담 오는 거잖아요.
거의 다 안 되지. 맞아요, 맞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이제
뭐 월 평균 조회수 수익?
조회수 수익 월에 한 칠천만?
칠천만 원?
네.
칠천.
채주부만, 채주부만. 딴 채널도 말고.
체주고만.
그러면 거기에 세금은 안 떼고 거의
세금 떼죠? 당연히 떼죠. 달러로 들어오고 그 달러에서 세금 떼죠.
떼고
음,
네. 커머스 매출로는 한 칠억에서 구억 한 달에?
아,
채주부만.
제품 가격도 없지, 물류 가격도 없지, 인건비도 없지.
없죠. 하나도 없죠. 네, 없죠.
그 브랜드사에서 다 보내는 거니까 그냥
그쵸, 그쵸.
음, 팔기만 하면
개꿀이야.
네.
<laughs> 그만한 파급력이 있는 채널을 만드는 데까지 있던 그 노고가 이제 완전 다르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기, 기획회의 뭐 이런 것도 많이
리스펙이지.
그쵸.
하시고.
뭐 회의도 뭐 하루 종일 해요. 전 진짜 하루 종일 회의.
그러니까 아이디어 내는 게 너무 쉽지 않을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다 막, 아, 좋아요, 좋아요, 대표님. 막 이러지 않으니까 다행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게 좀 시너지가
그런, 어,
예, 예.
나는 것 같아.
옆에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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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서로 막
좀 태클 걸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서 잘 되는 것 같아.
네. 제 주변 사람들은 진짜 태클만 걸어요.
밸런스가.
그게, 아니, 그게 좋은 거야.
이 정도 됐으면 사람들이 어 그래도 어 기동님 하는 말이면 맞을 것 같아 이 얘기를 한 명도 안 해.
아, 이게 좋은 거야.
이 새끼 또 시작했네. 그만 좀 해. 이 얘기밖에 안 하니까 저한테.
이게 건전한, 어떻게 보면은 조직의 딱 문화로 가는 거야.
음, 문화. 그럼 번아웃 안 와요?
전,
어, 어디서 그런 약간 동기부여?
전 번아웃,
돈, 돈.
아, 돈, 금융치료.
건물, 돈.
저 근데 번아웃이 안 와요.
그치. 돈이 막 들어오는데
신기하다.
음, 저 재밌어요
어떻게 번아웃이 와.
그렇구나.
저는.
모든 게 그, 요걸로 되는 거구나.
네, 아니 돈은 전 별로 중요하진 않고,
아이,
에이.
아 진짜로.
오늘 구라 한번 처음 쳤다.
<laughs>
진짜로. 야,
저 근데 돈 보고 사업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확실히.
그건 아닌데 돈이 들어오는 걸 재미는 있잖아, 확실히.
네. 그쵸.
그러니까 그건 무조건이지.
그건 그, 그 재미는 있죠.
근데 돈을 막 쓰시는 스타일 아니잖아요.
저 돈도 안 써요 진짜.
뭐 쇼핑을 좋아하는 것도
안 써.
안 해, 안 해, 아예 안 해.
아니고, 뭐 사치를 하는 것도 아니고.
아예 안 해, 안 해.
이거 지금 그만 뜯으면 안 돼?
예, 예.
아, 정상, 지금 뭐
전 이거,
에이디에이치디야?
불안하세요?
전 주당의 비결만 보면 이거 무조건 뜯어야지 제가 이게
아,
아, 그래?
직성이 풀리는 스타일이라서 이거 한 번씩 뜯어보세요.
아,
이것도 하나의 묘미예요, 묘미.
아, 아니, 뭐야, <laughs> 이게.
그래서 지금 컨텐츠에서 지금 컨텐츠 사업의 비전을 어떻게 보나 그걸 갑자기 궁금해졌어.
컨텐츠 일단 유튜브는 전 엄청 블루오션이라고 보고
아직도
아직도 지금이라도 시작해야 된다.
완전
시작해라.
그 제가 이거 이거 제 맵 그 절대 아니고 광고, 우리나라 광고 시장이 얼마인지 아세요?
그 강의 팔려고 하는 거 아니지? 광고 시장?
네.
뭐 예를 들어 마케팅 다 포함해서
그냥 아니 티비씨 포함해서 그냥 그런 광고 형 얼마 것 같아요?
한 삼십 조?
광고 시장 십육 조.
육 조. 아, 내가 좀 더 많지.
우리나라 전체 광고 시장이 십육 조예요. 근데 이커머스 시장이 얼마인지 알아요?
칠 조.
이백오십 조.
왜?
그래서 무조건 커머스를 해야 된다. 커머스를 봐야 된다.
연결시켜야
그렇게
무조건.
된다.
가져가야 된다는 거지.
무조건. 그냥 컨텐츠로 뭐 조회수 나오고 뭐 그걸로 광고 받는 거는 십육 조 시장에 머물러 있는 거다.
음, 인스타 같은 건 어떻게, 인스타는 어떻게 봐요?
그러더라고.
연계를 조금 하면서 하는 게,
연계해야죠. 무조건 연계해야죠. 인스타 무조건 릴스.
틱톡은 어떻게 보세요? 틱톡은 안 하시죠?
틱톡은 안 하는데 시장은 큰데 아직 이제 사업성이 없긴 해요.
없어요.
그걸로 우리나라에서 숫자 내는 사람은 아예 없고, 예, 예.
중국에서만. 음,
그러니까 초등학생들만 보니까, 예.
어, 어린애들이 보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들이 구매력이 없으니까 유행한 챌린지 정도야 확산이 되겠지만 커머스를 안 해요.
음, 커머스로까지 안 되, 안 되는구나.
이렇게 하지 말아라.
예.
이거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자.
하지 마라.
이렇게는 하지 마라.
유튜브요? 아니면 사업이요?
이 뭐 사업이든 유튜버든 유튜브든 뭐가 됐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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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진짜 제일 싫어하는 새끼들이 있어요.
어.
여기 있는 사람은 아무도 해당 안 되는 얘기야. 간제비처럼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제발.
음, 구체적으로 어떤
아,
간 보는 거. 그냥 할 거면 하든가.
간을 그러니까 음, 음.
안 할 애들이 꼭 말이 많고 안 할 애들이 꼭 간을 엄청 봐요.
음,
빨리 판단하고 결정해서 할 거면 하고 말
예.
실행을 해라.
예.
거면 마라.
예. 그냥 해야지 뭔가 되지. 실패라도 빨리 실패해서 다음 걸 뭔가를 하지. 유튜브를 하든 사업을 하든, 예,
맞아. 사업을 하는 인생이 마찬가지지.
맞아, 맞아.
제일 멍청한 짓인 것 같아요. 시간 낭비, 걱정하고 고민하는 시간에 그냥 하나라도 하는 게 무조건 좋다. 뭔가 좀, 예.
진짜 저는 이거에 너무 백 퍼센트 공감해요. 왜냐면 제가
예.
음,
봐왔던 사업가들, 기업가들의 공통점이에요. 그냥.
음.
음,
그냥 하는 거.
지금 내가 한 판단이 옳은 결정이냐 아니면 틀린 결정이냐라는 우리가 고민을 하잖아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옳은 결정, 틀린 결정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내 결정이 옳게끔 만드는 게 중요한 거지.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유튜브를 하기로 했으면 이게 옳은지 틀린지는 모르지만 근데 이게 되게끔 하기 위한 게 우리의 능력이고 우리의 그건 것 같아.
음.
그래서 저는 앞으로 그냥 내가 무슨 결정을 하든 옳게 만드는 사람이 되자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스스로.
그럼 마무리 막잔하고 오늘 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최대표 See you!